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뒤죽박죽 서커스라는 게임입니다. 예, 이 게임은 젠가처럼 간단한 균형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기 이제 카드가 있고요. 카드에 보면 이제 다양한 종류의 카드가 있는데 카드를 네 장을 받습니다. 여기 네 장. 카드에 대한 설명은 어, 이게 어, 나중에 해드릴게요. 네 개를 받고요. 어, 어떤 이런 특별한 모양이 완성이 되면 카드를 내려놓고요. 이게 자기의 점수가 됩니다. 그래서 각이 카드를 일곱 장을 먼저 내려놓은 사람이 이깁니다. 당연히 완성하면 한 장의 카드를 다시 채우고요. 그래서 일곱 장의 카드를 내려놓으면 됩니다. 여기 보면은 무대가 있는데 이걸 무대라고 합니다. 무대를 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놓고 세 개를 떨어뜨려 놓으면 되고요. 여기 보면 서커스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놓고 뭐 이렇게 주변에다 이렇게 놓고 시작을 하면 됩니다. 어, 자기 차례가 되면은 두 가지 행동 중에서 하나를 하는데요. 첫 번째, 아무 여기 바깥에 있는 타일을 무대 위로 올리는 걸 하면 됩니다. 어, 무대 위로 올리거나 아니면은 기존에 있는 요것들을 이렇게 해서 올리거나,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돼 있다. 그럼 자기 차례 되면은 요걸 이렇게 옮기는 것도 가능하고요. 아니면은 하나를 가져와서 이렇게나 이렇게 무대 위에 놓는 것도 되고요. 어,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두 가지 행동이 가능한데, 첫 번째, 무대 밖에 있는 것들을 옮기는 게 가능하고요. 또 하나, 무대 위에 있는 것을 옮기는 게 가능합니다. 이렇게 분리해서 옮겨도 됩니다. 이렇게 자기 차례가 되면은 서커스 하는 사람을 이렇게 옮기다 보면은 여기 그림이랑 똑같이 맞아 떨어질 때가 있어요. 여기도 보면은 사람, 코끼리 이렇게 돼 있죠. 정확하게 맞아 떨어질 때는 찰칵 포토타임이라 그래서 찰칵이라고 외치면 되고요. 그 순간 이걸 내려놓으면 됩니다. 근데 이 게임의 특징은 내 차례 때만 성공하는 게 아니라 어, 다른 친구가 요거를, 어, 이걸 이렇게 해서 다른 친구분이 요걸 이렇게 옮겼어요. 그 순간 내 그림이 이게 성공이 된 거예요. 그럴 때도 내 차례는 아니지만 찰칵하고 내 카드를 내려놓으면 됩니다. 그리고 카드 덱에서 하나 가져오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이제 카드에 대한 걸 설명할 때 여기는 옮길 때 중요한 거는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옮기는 건 가능하지만 이렇게 옮기는 건 안 됩니다. 어, 이렇게 옮-, 이렇게 옮기는 건 안 되고요. 이렇게 옮기는 거 가능합니다. 네, 예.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옮기는 거 안 되고요. 그래서 하다가 떨어지면은 기존에 있는 완성했던 카드를 다시 한 장을 반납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카드에 대한 설명을 하나, 어, 이 해드릴게요. 이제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보면 색깔이 세 가지 색깔이 있는데요. 요거는 뭐냐면은 노란색 위에 이 세 마리가 올라가 있으면은 성공한 걸로 봅니다. 요거는 이 모양의 얘가 네 번째에 있으면은 성공한 걸로 봅니다. 여기서 이렇게 친구 있으면은 음. 이렇게 되면 여기 어, 네 번째가 된 거죠. 그럼 이걸 성공한 걸로 봅니다. 이렇게 어, 되고요. 근데 요거는 뭐야? 요거 위에 바로 이게 있으면 성공한 걸로 보고요. 요거는 얘는 항상 세 번째, 여기는 예, 이 카드가 이런 식으로 보면 됩니다. 어, 특별히 어려운 건 없고요. 요거는 얘 위에 얘가 있고 얘 위에 얘가 있으면 되는데 이 중간에 뭐가 껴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특별히 어려울 건 없는 그런 포, 뒤죽박죽 서커스라는 게임입니다. 이상입니다.